안녕하세요, 샛뚜루입니다. 저번 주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장마여가지고 저번 주는 가려다가 그냥 발길을 돌렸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도 가자 출발을 했는데 다행히 비 안 오고 그냥 흐리기만 하네요.
안녕하세요, 뽀도시입니다. 바람, 바람, 바람.
대신 바람이 많이 부네.
이날 뭔 낚시를 또 하겠다고 출동합니다. 지금 한 번도 안 가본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머네요. 별암선착장에서 위로 올라가는 곳. 우선 목포 들려서 지렁이 사고 먹을 거 사고 가겠습니다. 오늘 간혹 가다가 소나기가 한 번씩 온다는 말이 있는데 바람 불어도 낚시만 되면 목이 안 뜯기고 좋아.
그래요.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여긴 지금 남악 신도시입니다. 남악 신도시인데 목포에서 낚시를 예전에 많이 했는데 지금은 안 하잖아요. 다른 분들은 그냥 하시더라고요, 목포에서도 낚시. 저는 이제 안 하는 이유가 사실상 목포는 전 구역이 낚시 금지인데 해도 뭐 단속 같은 건 하진 않는다 해요. 저는 이제 영상을 찍기 때문에 금지 구역이라고 돼 있으면 못 하겠더라고요. 뭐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뭐 왜 금지인데 거기서 낚시를 하고 있냐 이러면 또 할 말도 없고.
마스크는 왜 썼어요?
아, 피곤해서 코가 헐었어요. <laughs> 그래갖고 뭐 왜 그런 모습까지 보여줘도 되나 싶어서 지금 2주째 마스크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 코가 많이 헐었어요. 목포만 낚시 금지고 여기는 해도 되잖아.
영암.
다 같은 바다인데 뭐. <laughs> 추어탕, 장어탕. 여기는 한식 백반. 여기 가? 닭게장?
닭 구이도 있던데, 닭날개 구이. 닭날개 구이 하나 먹을래? 여기서 이제 지렁이 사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암선착장에서 지렁이를 사야 되는데 지렁이 없으면 어떡하지? 망함.
진도로 가야지.
진짜 진도로 가야겠다, 어쩔 수 없이. 사장님 혹시 지렁이 팔아요? 있나 모르겠네 하시는데. 자, 여기 별암에서 지렁이 한 통 반 밖에 없다는 거 8,000원. <laughs> 그리고 한 통 얼마지? 6,000원이지? 두 통 반?
두 통 반.
두 통 반을 샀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한 번도 안 가본 곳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저기 목포 보이시죠? 목포. 저 목포에서 낚시가 못하니까 목포 건너편으로 왔습니다. <laughs> 천사대교 보이지?
멋있다, 근데.
와, 여러분, 여기 천사대교가 보입니다. 천사대교.
와, 이렇게 딱 쭉 산책로가 또 있고, 그러구만.
여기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도 있고. 다 왔다, 여기다.
와, 여러분 다 왔습니다, 이제.
저 버스 있지? 저 버스 서 있지?
네.
거기서 할 건데, 캠핑카인데?
일단 전화할게. 응, 문 열어줬는데? 괜찮은데? 깨끗한데? 와, 좋다. 비행기장이야?
헬기장.
우와, 여기 헬기도 와? <laughs> 시원해?
여기서 하는 게 제일 낫겠다. 멀어서 그러지.
여기 헬기장에다가 하면 안 되지.
아, 여기서 그냥. 아, 저쪽에서 하는 게 낫겠다. 바람 때문에.
여기는 바람 막은데? 여기 괜찮은데? 여기도?
뭐 잡힐까?
잡혀야지. 밤에 장어라도 나와야지. 텐트를 여기다가 치려고 하나 샀는데 바람이 날아갈 것 같기도 하고. 샌백입니다. 새로 샀습니다. 날아갈 것 같은데 백도 못 받고. 미니미니한 텐트. <laughs> 너의 본부. 텐트가 날아가려고 하니까 이 매트를 텐트 안에 넣겠습니다. 또 숟가락 안 갖고 왔습니다. 근데 숟가락을 하나 주셔서 다행이에요.
와.
어?
아, 여기도 있을 수도 있어. 오.
맨날 숟가락 안 챙겨갖고. 오늘 메뉴는 뭐야, 닭구이, 야, 닭날개 구이가 아니고 이거는 모가지가 왜 이렇게 <laughs> 들어있어? 닭날개 구이랑 닭게장인데 빨간 국물이네.
닭게장 원래 빨간 국물이야.
야, 여기 완전 지훈이 너 혼자만의 자리냐? 나도 들어가고 싶은데.
맛있어. 여기 소금 찍어 먹어.
맛있어? 소금도 있어.
이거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오늘도 숟가락을 놓고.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 <laughs> 맛있는데?
모가지? <laughs> 닭게장도 먹을만한데 이 구운 닭이 진짜, 아, 닭이 맛있다.
응.
5분에 구워줄까?
자, 여러분, 새로에서 살구맛? 이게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12도?
12도.
색깔 봐라. 어쩌?
아우, 살구맛 소주.
살구? 여러분,
맹주맛 같기도 하고.
Cheers. 정말. 오. 와, 맛있는데?
여러분 보이십니까, 석양?
김치씨 좀 갖고 올래, 니가? 아이고.
사이다까지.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이, 나도. 와.
아, 석양 장난 아니다. 아, 밑걸림.
와, 바람이 아주 7, 8, 바람이 날아가듯 붑니다. 들물이 시작되는데, 들물이 시작되면서 바람이 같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낚싯대는 여기에 있다가 저기 끝으로 옮겨놨고, 본부가 있으니까 좀 낫지 않아?
시원해.
텐트가 날아가려고 그래.
와우. 부러지는 거 아니지?
안 부러져.
라면 끓여왔습니다. 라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많이 먹어라.
야외에서 먹는 라면, 그치?
9시인데
태풍 불어와 내 몸이 날려도.
태풍.
고기는 잡았나?
입질이 오는데. 아니, 입질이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어.
뭐 되지 않나?
텐트 접으라고?
네, 아니?
이런 날 여기 나와 있는 것 자체가 좀 웃기죠. 애장어 한 마리 안 나오네. 우리 도착했을 때 가시는 분들이 낮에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하시는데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정신 사나워.
응?
세수 한번 해야지. 너무 뜨겁 뜨거.
세수하니까 개운해. 지훈이도 잘 준비하숑. 지훈이 세수 한번 하지.
지금 9시인데 어제랑 상황은 똑같습니다. 바람 주변에 아무도 없고 우리만 있습니다. 외롭게 낚싯대만 있는데 가지러 갔다 오겠습니다. 철수해야지. 이거는 뭐 답이 없네. 나올 것 같은데 저기 있는 섬들이 전부 신안이고 천사대교도 지금 보입니다. 어제 사람들이 막 뭐 엄청나게 주던데 보이는 거 뭐 없는데 뭘 주웠지? 이 발 밑에 있는 이런 거 주웠을 수도 있겠네. 9시 반 괜히 왔어. <laughs> 근데 지금 이 바람에 어디 가나 다 꽝일 것 같아.
어.
와, 이거 태풍이에요, 태풍.
저번 주에 나 멀미였듯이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더라.
차가 막 겁나게 흔들렸어, 사람이.
어.
지훈이가 집에 안 가지? 또 딴 데로 잡으러 이동하지?
음.
와, 역시 지훈이 알아요. 꽝이면 이동한다는 거. 야, 뭔 낚시를 저렇게 많이 왔대?
어.
저기가 이제 바람이 저쪽에서 이렇게 부니까 바람 막아줘 버리잖아.
카페에 와가지고 지훈이랑 맛있는 커피 먹을 거예요. 지훈이는 아이스 라떼.
아빠 여기 있다. <laughs> 커피 이거 아빠 갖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커피, 커피. 바람이 그렇게 많이 안 부네, 여기는. 저기 안에서 멀리서 오빠를 봤거든? 너무 불쌍하게 보이는 거야. 입질도 안 와? 근데 여기 되게 바다 이쁘게 보인다, 지금.
갈까 그냥 집에?
아이, 좀만 이따 이제 커피 시켰는데. 와, 이쁘다, 근데 여기. 오!
집에
오빠, 그건 아니다. 꽝은 아니다.
<laughs> 집에 가기 전에.
오, 집에 가기 전에 한 마리야.
방생.
방생해야지. 아, 뚝배기! 축하해, 뽀도시님.
아, 얘는 입질도 없었는데 그냥.
와, 이름만큼 뽀도시 한 마리 꽝 안 치고 가시네요. 아, 다음 주에는 제발 날씨 좋아라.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다음 주부터는 우리 쌧뚜루님도 낚시를 한답니다.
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